황제 탐색전 갑시다. 가장 중요한 황제가 안 보이다니. 황제를 찾아야 한다. 네, 나는 성 내부를 수색하도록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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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공 낙양성의 불이. 놀랄 것 없다. 자, 그럼 황제를 찾아보실까? 너희들은 누구냐? 우리는 동탁군이다. 원소님의 명을 받아왔다. 그렇게 나온다고 할 수 없지. 킹 쩔 수 없지. 야! 이래도 안 비킬 거냐? 성 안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게요? 다른 사람들한텐 비밀이오. 화진님이 십상시에게 당해서 목숨이 날아갔소. 모든 환관들을 제거하는 중이오. 목숨은 살려주더니 빤스런 하시오. 성 내에는 분명 황제가 있을 거. 우리가 원소놈보다 황제를 찾아내는 게 급하다. 성 내로 진입한다면은 복병들이 나타나거든요. 쭈르륵 나타나는데, 이 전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사실 그냥 그 무관지옥이나 무관대홍련에 비하면 이 친구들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갖다 박아도 되거든요. 킹치만 나는 더 큰 그림을 보고 있다고. 자, 어디 갔나요? 통통창을 들고 있죠? 자, 다들 뒤로 나옵니다. 물러나! Get back! 본주도 뒤로 나오고, 이쯤 되면 스멜 오죠. 음. 자, 붙어서 어... 견고함 받고 일로 나오고, 염병함 받고. 자, 의천권 경험치를 복사해보자고. 일단 동탁이 한 대 맞고요. 좀 아프긴 하지만 얘네 공격 저하 있어가지고 근위병들. 하지만 큰 상, 큰 의미 없죠. 자, 일단은 어, 여기에서 공격을 좀 맞아야 되니까 순유가 다 맞으면 좀 아프긴 할 거예요. 오십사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아, 마, 맞아볼까 그냥? 맞아도 될 것 같긴 한데. 한 대 때리고 일로 가서 한 대 때리고 뚜시 뚜시 뚜시. 경험치 복사 이벤트. 오케이. 이거 황 좀 아플 것 같긴 한데, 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와, 확실히 황이 많이 아프다.
어, 이 궁병들한테 맞아가지고 그냥 가, 가버리겠는데? 자, 경험치, 의천과 경험치 복사 이벤트. 좋아요. 이거지. 순유 레벨이 좀 올라도 상관없어요. 자, 의천과 경험치 복사 이벤트 지금 시작했어요. 자, 동탁이 이렇게 흡격하면서 엠피를 바로 채워주고, 이 효율이 나쁘지 않아. 동탁으로 어, 황피를 채워주고, 순유로 여기 경고를 한번 박아야겠네요. 이렇게 경고를 한번 박아서 황이 너무 아프니까 이렇게 한번 해주자. 그러니까 곽사가 여기 들어가고, 이거는 이속으로, 아니다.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순유 이렇게 한 대 패요. 오, 의천권 경험치 복사 이벤트. 오케이, 우보가 지원공격 하나 잡고. 뭐? 경험치가 복사가 된다고? 이거 하나 잡고. 경험치 복사 이벤트, 이벤트 멈춰. <laughs> 야, 경험치 이벤트 달다. 팬케이크 아냐. 자, 화홍 피 채워주고. 자, 화홍의 총통창 효과를 최대한 받아서 할게요. 무병 레벨 올라가고. 이속을 한 대 치겠지? 일단 적군을 여기 뭉치게 하는 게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경험치 복사 이벤트 열렸어요, 지금. 안신이 어서오세요. 해, 해위, 해위. 헤카헤카. 자, 이유가 이제 뒤로 나와서 수계를 또 써서 얘를 잡아줘야 돼요. 얘 지, 지형책 못이니까 수계보다 지게가 더 세긴 하거든요. 순수 데미지는. 지게로 잡고, 음, 곽사가, 우보가 일로 나오고 곽사가 일로 와서 얘를 잡자. 오케이. 그래서 곽사 레벨도 같이 올려줘. 곽사 지금 구 레벨밖에 안 되니까. 어, 운영자 누군가 <laughs> 원하지 않는 이벤트를 넣는다고? 야, 경험치 달다. 팬케이크 아냐. 자, 근데 순효가 이렇게 내려와서 보급 한번 더 써주고. 그리고 이속으로는 뭐 요쯤 와서 여기서 지게보다는 뭐 둔병 같은 거 하나 걸면 되겠죠. 음, 음, 동탁이 일로 오고, 레벨이 낮은 이각 같은 애가 나가는 것이 조금 더 낫긴 하겠지. 상대적으로 레벨이 낮은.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이번 전투에서 의천관 레벨을 두 개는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레벨에서 시작을 했는데 분기분기 배웠고 사 레벨까지 만들면 성공적이긴 해. 오 레벨 만들면은 진짜 극상인 거고, 오 레벨 만들면 극상이 진짜 최상의 이득인 거고, 사 레벨은 무조건 만들었다 이거. <laughs> 사 레벨 무조건 만들었네. 아, 달다. 아니 이거 너무 달잖아. 이빨 썩겠는데? 자, 먼저 때려주고요. 아, 뭐야 이거 이빨 썩겠어. 파괴 중도 배워주고 레벨 평준화도 잘하고 있죠. 이게 무관대홍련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이제 그 적군 숫자가 좀 적어요. 그래가지고 어, 충분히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무관대홍련에서 이렇게 하다 전멸 못 시키지 않았나요? 네, 충분히 전멸시킬 수 있어요. 그때보다 그 유닛 수가 적어, 적군이. 아이고 죽겠다. 공병한테 어, 죽으니까 콩 하나 먹일게요. 이런 노가다를 하는데 콩 하나 정도야 아낌없이 flex 해주자고. 이러면 순유 치는데 나쁘지 않지. 순유 순발력 좋아가지고 또 잘 막, 잘 막, 어? 어? 어, 난 나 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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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이제 경험치 복사 이벤트. 여기 또 올라가서 이렇게 때리고요. 반격 안 당해요. 궁병이라서 근접에서 반격 안 당하니까. 두 대까지. 아니, 보너스 이벤트까지 발동해버린다고? <laughs> 자, 한 번에 레벨업. 아니, 이걸 또 때린다고? 진짜 경험치가 복사가 된다고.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개꿀. 첼로 들어가서 파괴 중 써서 자, 이런 친구들 이제 얌얌얌 먹튀해주고 달다. 자, 레벨 낮은 친구들로 다 먹어줄게요. 어, 이렇게 가서 보급을 복사를 해서 턴은 충분해. 어, 이거를 이제 화홍으로 잡고, 아니다. 우보로 한 대 쳐서 화홍으로 막타. 오케이. 자, 들어가자 이제. 야, 경험치가 복사가 된다고. 진작 믿고 있었다고. 어, 아무래도 방어력이 좀 있는 애들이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음, 이렇게 오고, 화홍이 최대한 안쪽으로 합시다. 화홍 오고, 적군을 빨리 부르는 게 좋은데 여기 들어가야 되거든요. 일단 화홍한테 경고 한번 더 걸게요. 제 기억으로는 무관지옥 그 이제 그 지옥 난이도 이하에선 여기 포차가 안 나오거든요. 음, 맞죠? 이 정도면은 이제 아군 여기다 배치해놓고 아군 여기다 배치해서 또 순주로 경험치 복사하면 돼요. 의천권 경험치가 복사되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버리네. 화홍이 여기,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어, 그러면은 화홍이 여기 들어가고 동탁 곽사 이유가 여기서 화계로 찔끔찔끔 때려주고 너무 다 죽이면 안 되고 이렇게 붙어주고 이렇게 붙고 아무래도 순유가 좀 치는 게 좋으니까 이쯤에서 이렇게 붙으면 되겠죠? 근위병이 찔러 공격에 공격 저하가 있긴 하지만 순유는 맞아도 큰 상관없기는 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동탁이 가서 여기 원조 주면 되겠지? 드럭시. <laughs> 이야, 기머리. 자, 이러면은 이제 요쪽으로 안 오고 요쪽으로 올 거거든요. 여기 다 모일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순유로, 아, 잠깐, 번주 너무 아픈데? 오케이. 번주는 그 간접 공격 방어 보조가 있어가지고, 아, 달다. 아, 이거를 번주를 때리네. 정말 어리석은 친구가 아닐 수 없어요. 자, 이제 번주 자리에다 동탁 넣으면 되긴 하거든요. 동-, 번주 자리에 도-, 동탁 넣으면은 안정권이지. 운명온 레벨도 쭉쭉쭉 올라가고 있고, 음, 아주 좋아. 흐름이야, 흐름이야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순육 한 번 더 들어가서 여기 또 한 번 더 박아주고, 오 레벨도 찍겠다. 지금 <laughs> 사 레벨이거든요. 보물이 이 타이밍에 오 레벨을 찍는다고? 버그인가? 자, 이렇게 붙고, 어, 여기 이제 이런 친구들을 이숙이랑 이유로 하나하나 잡아주도록 합시다. 수계로 지게. 이 근위병은 그래도 찔러 공격이 있으니까 이런 애들은 좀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런 게 잡고, 음, 여기서는 이제 엠피 마나나 조금 뺏어볼까? 마나 닌자하고 그 다음에 화홍으로 어, 요런 애 하나 때려주고, 경험치를 좀 빨긴 해야 되니까 뭐 이 정도, 어, 요 정도. 그리고 순유가, 아 잠깐만, 버프가 꺼졌구나. 순유가 아닌가? 방어버프 있는 건가? 그냥 못 막은 거네. 너무 믿었나? 방어 버프가 꺼져 있구만. 음, 뭐 조금만 사용해볼까? 약간의 힘만 써볼까? 오케이. 타깃이 바뀌었죠? 아, 근데 화홍이 죽네? 아니, 물몸이긴 하다. 아직 그 A 등급이어가지고 물몸이긴 하네요. 많이 물몸인데? 음. 방어 버프가 걸려있는데도 죽어버리니까 이거 많이 물몸이다. 음... 킹 쩔 수 없지. 화홍이랑 보조도구를 바꿔, 방어도구로 바꿔줍시다. 얘는 어차피 방어 보조가 있어가지고 명중 엄청 떨어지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아 잠깐만, 순유 방어 그거 안 줬다. 버프 안 줬다. 순유한테 버프를 안 줬네. 요걸 안 줬네요. 공원체를 줘서 방어 버프를 걸어주고. 오케이, good. Good. 아, 이걸 회심을 맞냐? 음, 요게 제일 낫겠네요. 이거 이숙이 회심만 안 맞으면 돼. 이숙이 크리티컬만 안 맞으면은 오케이, 됐어요. 깔끔하네. Good. Good. 멸청검 경험치도 복사되고 있고. 달다 달아. 이빨 썩겠구만. 자, 어, 계속 칠게요. 음, 오케이. 복사 이벤트. 좋아요. 그 다음에 음, 이숙이 여기 들어가서 보급 복사할 거니까 에... 음... 이유가 이걸 잡아줘야겠네. 오케이. 그리고 동탁이 뒤로 한번 나와주고 하기 한번 박아줄게요. 근데 이렇게 와서 보급, 복사, 책량 모방으로 보급 써주고, 이숙의 돌보검 레벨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오! 자, 일모자르네. 협공으로 칠 걸 그랬나? 어... 아, 상관없겠다. 어, 상관없겠네요. 그냥 잡으면 되겠다. 잡고. 음... 이 정도면은 충분히 빨아먹었네요. 이제 여기 애들도 있으니까, 여기 애들도 있으니까 전멸을 하려면은 여기를 좀 뚫고 나갑시다. 번주, 번주를 하나만 잡고, 번주 여기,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대체 왜 번주를 때려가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근데 아군에서 번주가 지금 제일 센데, 그러니까 이왕 죽는 거 제일 센 애한테 맞아보자는 건가? 그런 마인드라면 이해할 수 있기는 해. 자, 이 친구 오 레벨이에요. 인수 하나 더 먹어주고, 그리고 이 번주를 이제 번주를 전직을 시키는 게 좋아. 번직을, 번주를 전직을 시켜야 이제 이 이후에는 몇몇 전투에서 전멸을 노려볼 수가 있어요. 음, 깔끔하게 잡았죠? 자, 이제 왼쪽 애들 불러봅시다. 여기 애들 불러낼게요. 견고 받고 원조. 자, 화홍이 백응화부 또 입고 있으니까 화홍이 앞으로 나가서, 아, 맞다. 여기 궁병들, 여기 보병들 나오는 거 깜빡했네. 잠깐만, 이러면은 너무 아픈데? 음... 한 턴 기다렸다 가야겠다. 한 턴 기다렸다 갑시다. 한 턴 기다렸다가 어... 화홍 동탁에 나가고, 네, 동탁에 나가서 동탁이 버티는 게 제일 좋아요. 동탁이 제일 단단하니까. 번주가 가서 번주르 궁병 한 마리 때려주고 박사로 막타. 이렇게 괜찮아 지금. 아직 괜찮아요. 음, 그 다음에 이후로 화계 때려주면서 경험치 계속 복사해주고, 화계 화계 붙고 이각으로 치고 우보로 잡고 붙고, 그리고 우보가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순유는 경험치를 확실하게 <laughs> 복사를 하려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긴 한데, 확실한 의천검 복사 되거든요. 오케이. 어차피 이러면 다 순유 때려. 여기는 곽사랑 보병 애들로 잡고. 오케이. 방어 경험치도 복사하고 있네. 여기도 반격 두 대 때리면서 엠피 흡격으로 피 빨아주고. 잘하면 의천검 육 렙 찍겠는데? 이 정도 숫자면? 아, 이 정도 숫자면 육 렙을 찍겠는데? 일단 여기 마무리 칩시다. 좋아요. 곽사 레벨업 해주고. 음, 아주 좋아. 여기 첩보 이유로 가서 파괴 때려주고. 우보우. 여기 이제 이거 곽사 안 죽고, 순유로 이제 여기서 근위병 한 대 때리고, 여기서 보급 한 방. 그리고 이각이 여기 붙고. 이거 한 대만 막으면 되는데, 여기 궁병, 여기 궁병 거 이숙이 한 대만 막으면 되거든요. 칠십삼 퍼센트. 이거 둘 중에 한 대만 막으면 되니까 막아볼만 해, 이거는. 이건 막을만 해요. 음, 이거는 막아볼만 하다. 이것들을 조금 하자고. 막아볼만 하다고. 어, 막았다. 막았네요. 살아있죠? 막아볼만 하다고. 경험치가 복사가 된다고. 동탁 십이 레벨, 제후검 이 레벨. 그래서 의천검 레벨을 복사를 해둬야 게임이, 후반부 게임이 훨씬, 그, 중반부 게임이 편해가지고 복사를 열심히 합시다. 야, 이거 씨 레벨 네 개 올렸네. 아, 경험치가 복사가 된다고. 어, 화계. 화계 중 복사해서 먹어주고, 박사로 들어가서 또 이거 먹어주고, 우보가 들어가서 톡, 톡.
뭐 요 정도. 이 전투가 뭐 이렇게 원래 이 전투가 이렇게 쉬어가는 난이도여야 되는데 우리 그동안의 그 무관대홍련, 예, 뭐 그런 난이도의 게임 전투들은, 그런 난이도들은 많이 어지러웠죠? 예. 음, 화홍 계속 치는 거 나쁘지 않아요. 화홍 백은갑옷 끼고 있어서 화홍이 공격을 당하면은 자동스럽게 방어구 노가다가 되는 거기 때문에 노가다는 맛이 또 있네. 오케이. 육 레벨은 못 찍겠다. 예, 적군이 죽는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가지고 육 레벨 못 찍겠네요. 노가다 하는 지금보다 그게 더 좋을지도? 에이, 무조건 킹가다지. 킹가다가 미래야. 그때도 노가다 했지. 킹가다가 미래야. 음, 자, 이제 협공 육 레벨은 못 찍겠네요. 어, 애들이 다 죽어가지고 육 레벨 못 찍겠다. 자, 본주는 이제 여기 들어가요. 왜냐면 여기 요새에 회복 열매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 회복을 먹어야 돼. 킹복의 열매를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가능하면은 순유로 다 먹어주고 싶기는 한데. 아, 아파. 얘 가냐? 어, 피 이 남았네요. 가는 줄 알았네. 원조? 노가다 아니라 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때는 노가다가 아니라 그게 자연스러운 플레이였어. 뒤쪽에 모아놓고 싸우는 것이 어쩔 수 없는 그 자연의 섭리와도 같은 거였다고. 자연의 이치였다고, 이치. 그렇게 플레이할 수밖에 없었어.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어. 왜 그런 수를 뒀냐면은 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세돌이 심정을 이제 알 것 같네. 이세돌이 알파고를 상대했을 때 뒀던 그 수에 대한 그 해설. 이제 좀 이해가 되네. 아씨, 번주가 죽으면 안 되는데. 번주 안 그래도 학살하거든요? 곧 있으면은. 자, 여기 회복을 먹고. 이거 한 턴에 사십 오르는데 <laughs> 못, 못하겠다. 이건 안 되겠네요. 이건 안 돼. 할 수가 없어.
육 레벨까지는 만들 수가 없어. 보급 쓰고. 자, 이제 다 먹었고요. 어, 여기 궁병 하나 잡으면은 게임이 끝나게 되겠네요. 오케이. 뭐 leveling도 엄청 잘했다. 잘 맞췄네요. 순효는 어쩔 수 없이 의창검 <laughs> 복사를 하기 위해서 포급을 좀 한 게 있고, 번주 같은 경우도 초반부에 이제 에이스 역할을 담당을 해야 하기 때문에 번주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고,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자, 전멸을 시켰고 동타로 여기 들어가면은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자, 여기 계셨습니까? 쟤네들은 누군가? 어선 일이고 나를 해치러 온 자들이구나. 정말 우리를 지키려 온 게 맞소? 여기 계시면 위험합니다. 음. 자, 이렇게 황제를 찾고 전투가 종료가 됩니다. 깔끔.